안녕하세요, 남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엑스트라 모드로 킹과 퀸을 잡아볼 건데요. 킹과 퀸은 엄청나게 보스 중에서 제일 센 보스인데요. 음, 지금 한번 잡아볼게요. 어, 제가 또 세팅을 준비해야죠. 어휴, 영상 찍는 게 너무. 자, 이게 바로 킹과 엑스트라 모드의 제일 사기검. 데미지 무한. 이 무한의 좋은 점이 바로 이 사거리. 이게 제일 사기입니다. 이게, 이게 원거리가 엄청 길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길죠. 저거 가는 게 너무 길어가지고 사기긴 한데, 그리고 데미지 무한이라서, 그리고 황금사과, 황금사과는 어쨌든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잠시만. 어. 장신육이야? 어. 어. 이렇게 계속 따라라. 잠시만. 어쨌든 다시 난 사나이니까 상남자는 포기하지 않는 거야. 시작이다. 야이, 방금은 맛보기 맛보기 인정? 인벤 세이브 먼저. 잠시만, 뭐야, 왜 이래. 그만 일어나라. 덤벼! 안 무섭다 너. 덤벼라 덤벼. 떠석. 빵. 사거리 엄청 길어 나. 덤비지 마. 뭐야. 투구. 아, 계속 막고 있어. 냠냠 쩝쩝.
야, 덤벼! 아. 아. 내가 요즘 스마트 무빙을 많이 써가지고. 아. 근데 강철 주먹 모드는 왜 깔아진지 모르겠어요. 공격을 해볼까? 어? 어, 다 죽었어. 그래. 거의 다 죽였거든요? 이겼나? 이겼나? 이건 가? 어, 이겼다! 어, 프린스. 프린스다, 프린스. 이겼습니다. 엑스트라 모드에 있는 무기도 있고, 킹을, 킹을 죽이면. 대박이죠, 여러분. 프린, 모드도 다 있고. 응. 하, 클라스다. 뭐지? 아. 이제 킹 남았다, 킹. 에이, 퀸 남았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황금사과가 거의 다 캐리? 가? 켰죠? 황금사과 거의 다 캐리였어. 그치? 그쵸? 인정? Princess. 아니, princess래, prince. Prince가 왕자죠. 덤벼라, 킹! 아니, 퀸! 화났어. 딴, 따따. Prince. Prince 조심해. 죽었나? 벌써? 안 돼, 안 돼, 안 돼. 프린스는 얘랑 결혼해야 돼. 잠시만, 그러고 보니 황금사과, 황금사과. 먼저, 먼저, 어, 됐다. 후후! 죽을 뻔했어. 저항이 있어. 나에겐.
아, 아, 덤벼! 안 무섭다. 아야, 먹지마. 아까 먹고. 별마야, 너. 근데, 잠시만. 오, 저항이 있는데 엄청 많이 나네. 아, 잠시만. 얘 죽이고 나서 또 다른 애가 있거든. 걔는 아예 못 죽여요. 엄청 강해. 그치? 그쵸? 어, 피 거의 다 깠다. 이게 엑스트라 모드가 사기네. 으아! 재생이 있어서 다행이다. 죽었다, 죽었다. 잠시만, 잠시만. 나 지금 무서웠거든? 나 죽이면 엄청 강한 애 나, 쟤 죽이면 엄청 강한 애가 나오거든요? 도망가, 도망. 저기. 쟤는 아예 못 이겨요. 아, 쟤는 princess. 아, 없네, 이번에. 어, 잠시만! 어! 자, <laughs> 어쨌든 이긴 했으니까 어쨌든 잘한 거죠. 이렇게 사정거리가 긴데 걔는 킹을, 아니 퀸이, 킹이래. 퀸을 죽이고 나면 엄청 강해요, 걔가. 걔는 아예 못 이겨요, 아예. 아예. 레알. 이거 이기고 싶어도 못 이겨요. 자, 이제 끝내야겠네. 자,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족구대끈 필수죠? 재밌게 보셨다면 그럼 이만 뿅!